자, 쎈 칠십이 쪽, 쎈비 칠십이 쪽에 유형 삼 번 하겠습니다. 지금 칠 번인데요. 사인 함수 그래프는 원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 이때 엠엔의 값은, 자, 여기서 자, 기존에 있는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평행 이동을 했다고 하네요. 자, 그럼 쌤이 식을 한번 써볼게요. 자, y는 삼 사인 x 자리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는 가만히 있고 요 자리에 뭘 쓴다? x 마이너스 m을 써줘야겠다, 그지? y축의 축의 방향으로 n만큼이니까 더하기 n을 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요 식과 요 식이 일치가 돼야 되거든. 그래서 우리가 계수를 좀 비교해주면 마이너스 이엠이 파이가 되고 있다, 그죠? 그리고 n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자, 팔 번으로 갑시다. 이번에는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습니다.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했다는 거는 그래프상에서 좌우가 바뀐 거죠. 아이고, X축의 대칭 이동이니까 위아래가 바뀐 거다, 그지? 위아래가 바뀌었다는 거는 Y의 부호가 바뀌었다는 거니까 Y 대신에 Y 대신 마이너스 Y가 대입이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쌤이 마이너스 y를 대입할게요. 마이너스 y는 탄젠트 사 엑스 마이너스 이 여기까지 되겠지? 자, 그리고 나서 y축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 이동을 했단 말이야. 자, y축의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 이동했으면 y 대신에 y 마이너스 오를 또 대입을 해주면 되겠다, 그죠? 자, 이 식을 정리를 했을 때 요 식과 일치한다고 했으니 정리만 좀 해주면 되겠다, 그죠? 자, 여기서 또 질문이 있을 수도 있어요. 뭐 선생님 여기다가 뭐 더하기 오 요렇게 하면 안 되나요? 오만큼 평행 이동을 했기 때문에. 자, 그럼 한번 비교해 봅시다. 요렇게 하는 방법이 생소하면 쌤이 한번 해볼게요. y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탄젠트 사 엑스 더하기 이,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했죠. 그리고 y는 마이너스 탄젠트 사 엑스 더하기 이 더하기 오 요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린 여기에다가 과연 더하기 오를 하는 것이 바람직한가? 자, 요식 자체에다가 더하기 오를 해주면 더하기 오를 하면 과연 요식이 나올까요? 그건 아닙니다. 자, 내가 만약에 y 여기 오만큼 평행이동한 거를 더하기 오를 해주고 싶다면 y는 꼴로 바꾼 다음에 더하기 오를 하세요. 이해되죠? 자, 섞어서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요 두 개가 맞는 표현이고 원래대로라면 뭐 나는 이게 싫다 하면 y는 머시기로 바꿔놓고 난 다음에 오만큼 더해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구 번 한번 봅시다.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만큼 평행이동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y는 코사인 사분의 파이는 계수고 x 대신에 x 더하기 이분의 일이 대입이 될 거고요. y축의 방향으로 삼분의 일이니까 더하기 삼분의 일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분의 삼, a이기 때문에 대입을 한번 해봅시다. a는 코사인 사분의 파이, 여기다 이분의 삼을 대입하면은 이가 되겠죠. 곱하기 이 더하기 삼분의 일. 자, 코사인 이분의 파이가 되죠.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이다, 그죠? 따라서 a는 삼분의 일이 나오겠네요. 자, 요렇게 해서 유형 삼 번을 한번 다 풀어봤어요. 어, 하나 남았네요. 십 번. 자, 마저 합시다. 자, 코사인 삼 엑스 그래프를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하여서, 대칭이동하여서 겹쳐질 수 있는 그래프. 자, 겹쳐지려면, 어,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자, 뭐가 변하지 않을까요? 요 x 계수는 절대로 변하면 안 되겠다, 그지? 어, 그리고 여기 앞에 코사인의 계수도, 자, 뭐 플러스 마이너스는 변할 수 있어요. 플러스였는데 대칭이동해서 마이너스가 된다든지, 마이너스였는데 또 대칭이동해서 플러스가 된다든지, 부호는 좀 바뀔 수 있으나 이 계수의 절대값은 바뀌면 안 되거든요. 자, 여기 보면 코사인 삼 엑스 바뀐 거 없다, 그죠? 어, 얘는 가능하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붙였어요. 그죠? 그래도 가능합니다. 자, 여기는 어떨까요? 얘는 지금 곱하기 이가 되어 있잖아요. 두 배만큼 y축의 방향으로 확대했다는 거예요. 그래프를 키웠다는 얘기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얘는 그죠? 됩니다. 왜냐하면 코사인 삼하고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사 파이 이렇게 되니까 x축의 방향으로 평행이동한 그래프네요. 그래서 이렇게 기역, 니은, 리을이 됩니다. 되겠죠? 자, 밑으로 넘어가서 이제 최대 최소랑 주기를 알아볼 건데요. 자, 대표 문제 한번 봅시다. 다음 중 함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자, 개념이 되게 중요합니다. 자, 지엑스 주기 한번 찾아봅시다. 주기.
파이를 사로 나눠야 돼서 사분의 파이거든요. 자, 여기에 대한 정보를 쌤이 하나 써놓을게요. 자, 첫 번째 주기가 지금 얼만가요? 주기는 기존에 있는 주기 이 파이를 이로 나눠서 주기는 파이가 됩니다. 두 번째, 최대값이 얼마인가요? 삼 빼기 일이라서 이가 되고요. 최소가 얼마인가요? 마이너스 삼 빼기 일이라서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자, 최대값은 사이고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다. 거, 거짓말이죠. 그 다음에 얘도 거짓말이었어요. 주기 다르고요. 그 다음에 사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에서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감소한다. 자, 요거는 우리가 그래프상에서 확인을 한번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자, 얘는 뭐 평행이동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쌤이 코사인 그래프 모양을 그대로 그려 놓을 거고요. 이렇게 그려 놓을 거고, 지금 얘 주기가 파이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가 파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분의 파이겠죠. 자, 근데 지금 얘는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는 x축을 위로 일만큼 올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x축. 그럼 여기가 이제 최대값이 이, 최소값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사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 한번 찾아볼게요. 요 부분이 이분의 파이니까 사분의 파이는 요쯤이 되겠죠. 절반. 그래서 여기가 사분의 파이인데, 자, 사분의 파이부터 이분의 파이에서 그래프가, 자, x값이 증가하면 x값이 오른쪽으로 가면 y값은 지금 점점 내려오고 있다. 그죠? 그래서 얘는 맞는 겁니다. 삼 번은 맞고요. 자, 에프 이분의 파이 구해볼까요? 그래프상에서 마이너스 사를 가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F파이 최대값 이를 가지게 되네요. 더하면 마이너스 이가 나와서 틀렸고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는 의미가 뭐라고 했어요? x를 대입한 것과 마이너스 x를 대입한 게 같대요. 이 말은 자, 일을 대입하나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나 어떤 값을 가진다? 같은 값을 가진다. 이것은 y축 대칭에 대한 설명이라고 볼 수 있겠다. 그죠? 자, 코사인 그래프 y축 대칭 맞습니다. 이렇게 그려보면 그래서 오 번도 맞는 표현입니다. 이해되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하나 더 알고 가야 되는 거. 자, 여기서 평행이동을 해도 y축 대칭이 성립하나요? 그건 아닙니다. 약간씩 평행이동 해버리면 그 x축의 방향으로 뭐 오른쪽으로 얼마만큼, 왼쪽으로 얼마만큼 이런 식으로 가버리면 y축 대칭이 아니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x축 대칭, x축에 대해서 평행이동하면 그 y축 대칭이 유지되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항상 그 점을 좀 조심해줘야 되고, 그 다음 십이 번 한번 볼게요.
x축의 방향으로 사분의 파이만큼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라고 했으니까 만들어 보면 사 사인 이분의 파이 괄호 열고 x 빼기 사분의 파이 y축의 방향으로 일만큼이니까 더하기 일이다. 그죠? 자, 주기 한번 볼게요. 주기는 여기 있는 계수가 관여하는 부분이죠. x의 계수가. 그래서 기존에 있는 주기 이 파이를 이분의 파이로 나누게 되는 거죠. 그래서 사가 됩니다. 주기가. 주기는 사가 되고 최소값. 최소값은 앞에 계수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고요. 그죠? 그리고 더하기 일을 해주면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자, 십삼 번으로 갑시다. 자, 전부 다 주기 관련된 문제인데 이 파이가 계수니까 주기는 얼마가 된다? 일이 됩니다. 일. 주기 일인 거 다 찾으면 돼요. 기역 아니죠? 이 파이를 파이로 나누면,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이 파이를 이 파이로 나누면 주기 일이다. 그죠? 그 다음에 파이를 이 파이로 나누면 주기가 이분의 일이 되죠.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파이를 파이로 나누면 주기는 일이 됩니다. 그래서 맞는 것은 사 번이네요. 자, 십사 번 봅시다. 주기가 이다. 자, 이 주기 먼저 찾아볼게요. 파이를 이분의 파이로 나눠야 돼서 주기는 이가 나오는 거 맞습니다. 사 콤마 영을 지난다. 자, 여기다가 사를 한번 대입해 볼게요. 사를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삼 탄젠트, 얘는 이 파이에다가 빼기 파이니까 탄젠트 파이가 되죠. 아이고, 탄젠트 파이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탄젠트 파이는 영입니다. 그죠? 탄젠트 파이는 영이라서 얘는 마이너스 이를 지나게 돼요. 틀렸습니다. 함수 에프엑스의 최대값, 탄젠트 함수가 제한된 범위가 없어요, 지금. 그래서 최대값은 없습니다. 그래프 점근선 방정식을 한번 봐줘야 되는데요. 자, 이제부터입니다. 쌤이 어떻게 하라 했냐면 이분의 파이 x 마이너스 파이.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걸 다 써주는 거예요. 탄젠트 뒤에 있는 거 그대로. 이것이 지금 이분의 홀수 파이인 이분의 이엔 플러스 일 파이 이렇게 돼줘야 되는 거거든. 지금 파이를 이항시켜보면 이분의 파이 x는 여기다가 파이가 더해지니까 이분의 이엔 플러스 삼 파이가 되겠죠. 자, 그리고 파이를 양변에 나누고요. 이를 곱해보면 x는 이엔 플러스 삼이 나오죠. 그래서 점근선 맞습니다. 요거 그대로 쓰는 거예요. 탄젠트 뒷부분.
자, 그 다음 마지막 십오 번입니다. 자, 요거는 조금 중요합니다. 제가 이게 지금 주기가 육이라는 말과 같다라고 얘기했나요? 주기가 육? 아니죠. 자, 보세요. 삼이 주기라서 삼마다 반복돼도 주기가 삼이면 얘는 육마다 반복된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 삼마다 반복되면 육마다 반복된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말만 보고서 주기가 육이라는 거를 판단하면 안 됩니다. 자, 일단 다 옆에 주기를 한번 찾아볼게요. 이 파이를 삼분의 이 파이로 나누겠습니다. 그럼 주기는 삼이네요. 자, 여기도 주기 한번 나눠볼게요. 이 파이를 이분의 삼 파이로 나누겠습니다. 그러면은 삼분의 사가 되죠. 자, 그 다음에 이 파이를 삼분의 파이로 나누면 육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파이를 삼 파이로 나눴으니까 삼분의 이가 되고, 그 다음에 파이를 이, 이분의 파이로 나누면 주기는 이가 됩니다. 주기가 이가 되죠. 자, 선생님이 표시한 것들 한번 다 볼게요. 만족시키지 않는 것을 찾아요. 자, 삼마다 그래프가 반복됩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육마다 반복된다고 얘기를 할 수 있다, 그지? 그래서 얘는 맞고요. 만족시킵니다. 자, 그 다음에 삼분의 사 파이예요. 삼분의 사 파이는 우리가 자, 삼분의 사 파이가 두 개 있으면은 삼분의 팔 파이. 아, 삼분의 팔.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으면 사. 그지? 또 하나 더 있으면은 삼분의 십육. 뭐 이런 식으로 갈 거예요. 육마다 반복될 수가 없어요. 절대로. 그래서 얘는 거짓말이죠. 어, 그러면은 나머지는 대충 알겠단 말이야. 어, 주기 이면은 이가 세 개 있으면 육이니까 어, 얘도 육마다 반복되는 거 맞네. 어, 얘도 육마다 반복되는 거 맞네. 얘는 다 알겠단 말이야. 분수 한번 볼게요. 그럼 이거 다 나열을 해야 되나요? 그건 아니고요. 삼분의 이에다가 삼분의 이에다가 어떤 정수를 곱했을 때 정수 몇 번 반복된다 이렇게 곱했을 때 얘가 육이 나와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정수는 사실 양의 정수예요. 자연수예요. 육 곱하기 이분의 삼 해보면 정수가 나와요. 삼분의 이를 아홉 번 나열하면 육이 된단 말이야. 근데 삼분의 사는 아까 안 됐어. 자, 삼분의 사 곱하기 어떤 자연수 했을 때 얘가 육이 되냐 이 말이지. 자, 얘는 육이 안 돼요. 정, 자연수가 안 나와요. 육 곱하기 사분의 삼을 해보면 이분의 구가 나온단 말이야. 어, 얘는 자연수 아니잖아. 그래서 얘가 만족하지 않는 거예요. 반복되는 게 딱딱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해됩니까?